안녕하세요. 새희망주택TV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기존에 소개해드리던 나홀로 아파트가 아닌 청약 1순위 마감 후 건설사 보유분으로 특별 분양 중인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특별 분양인 만큼 빠른 마감이 예상되오니 오른쪽 상단에 번호로 방문 예약하셔서 좋은 기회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입지 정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하며 소사 대곡선 원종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지어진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원종역이 이번 연도 6월에 개통이라고 했지만 11월 개통으로 미뤄지면서 가시화된 기사가 없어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입지인데요. 지하철 노선도에 원종역이 생기고 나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릴 테고 그때 되면 집값이 많이 오를 것으로 보아 실거주 및 투자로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또 원종 홍대선도 개통 예정이라고 하니 이만한 부동산 호재가 없겠죠? 개통 마지막 특별 분양 기회를 놓치신다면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원종초등학교가 788m 거리로 도보 약 9분 정도 소요되고 중고등학교 모두 1km 이내에 있어서 초, 중, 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장보실 때는 도보 3분 거리에 원종중앙시장을 이용하시거나 차량 5분 거리에 홈플러스 여월점을 이용하시면 되시겠고, 원종역 주변으로 병원, 약국, 은행 등이 있어 생활환경이 우수한 편입니다. 그럼 현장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하 2층부터 14층 규모의 3개 동 총 178세대 단지형 아파트이며 1, 2동은 아파트 세대이고 3동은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형 아파트인 만큼 경비실과 관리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옥상에 입주민 전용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평형대는 21평형부터 26평형으로 요즘 트렌드에 맞는 중소형대 아파트입니다. 타입은 4가지 타입으로 나눠지지만 평수와 방향의 차이만 있을 뿐 모두 동일한 3베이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시설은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180세대, 기계식 10세대로 세대당 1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3억 중후반부터 4억 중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평당 1,700에서 1,800만원 선으로 주변 아파트들에 비해 비교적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고, 분양가엔 발코니 확장비와 시스템 에어컨 2대의 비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거용 OP의 경우 3억 초반에서 중반으로 분양하여 자금이 부족하시거나 추후 아파트 청약을 노리시고 계신 분들은 주거용 OP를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설사 보유분 특별 분양으로 빠른 마감이 예상되오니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방문 예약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고고! 69B타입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타입은 전용 69.59제곱미터로 서비스 면적과 공용 면적 포함한 계약 면적은 111.4제곱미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평수와 방향의 차이만 있을 뿐 다른 타입들 모두 같은 구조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관에 중문이 시공되어 있지 않아 중문이 필요로 한다면 입주 후에 따로 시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바닥은 국내에서 가장 우수하다고 평가되고 있는 동화마루가 깔려있고 집안 내 모든 샤시는 현대 샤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포함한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한 개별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며 공기순환기가 천장 곳곳에 매립되어 있어 미세먼지가 많을 때 창문을 열지 않고도 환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천연 대리석으로 거실 아트월을 꾸며 놓았네요. 천장에는 LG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주방입니다. 4인 식탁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두실 자리가 나옵니다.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주방 옆으로 베란다가 있어서 집안일 동선이 편하겠습니다. 베란다에 수도가 있어 세탁기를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어 따로 짜놓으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퀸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네요. 천장에는 거실과 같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편이네요. 메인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과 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은 베란다 면적을 확장하여 조금 더 넉넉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싱글 침대로 놓고도 여유 공간이 있어 책상과 옷장 등을 배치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서 중간방보다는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공부방이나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 옆쪽으로 화재 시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직 미처 올리지 못한 신축 현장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찾으시는 지역과 금액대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좋은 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